여러분, 혹시 다이어트 때문에 매일 닭가슴살만 뜯고 있진 않으신가요? 아, 물론 닭가슴살도 훌륭하지만 세상엔 우리를 날씬하게 해줄 맛있는 음식들이 너무나 많다는 사실. 오늘은 다이어터들을 위한 최고의 음식들을 탈탈 털어볼 거예요. 자, 그럼 지금부터 침샘 폭발 준비하시고 다이어트 성공을 향해 함께 달려가 보시죠. 첫 번째 주인공은 바로 아보카도입니다. 아보카도? 헐, 느끼한 거 아냐? 하시는 분들 잠시만요. 아보카도는 건강한 지방 덩어리라고 불릴 만큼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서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줘요. 게다가 각종 비타민과 미네랄까지 꽉 채워져 있어서 피부 미용에도 특효라는 거. 샐러드에 쓱 넣어 먹으면 세상 든든하고 맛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두 번째는 연어입니다. 연어는 오메가-3 지방산의 보고. 이 녀석은 뇌 건강에도 좋고 염증을 줄여주는 효과까지 있다고 해요. 다이어트 할 때 혹시 맘 놓고 고기 먹기 부담스러우시다면 연어로 단백질도 채우고 건강도 챙기는 거 어떠세요? 구워 먹든 쪄 먹든 어떻게 먹어도 꿀맛 보장. 다음 타자는 귀리입니다. 아침 식사 대용으로 최고인 귀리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변비 걱정을 덜어줘요. 물이나 우유에 타서 먹으면 포만감은 물론이고 하루 종일 든든하게 버틸 수 있다는 거. 다양한 과일이나 견과류를 함께 넣어서 먹으면 맛과 영양을 한 번에 잡을 수 있다는 사실. 네 번째는 블루베리입니다. 작지만 강하다. 블루베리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서 노화 방지에 탁월한 효과가 있어요. 게다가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줘서 다이어트 중에 달콤한 간식이 당길 때 블루베리 몇 알 먹어주면 죄책감도 덜하고 건강도 챙길 수 있겠죠. 마지막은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는 칼로리가 낮고 섬유질이 풍부해서 다이어트에 아주 효과적인 채소예요. 데쳐서 먹거나 볶아 먹어도 맛있고 샐러드에 넣어 먹어도 good. 브로콜리 싫어하는 아이들도 치즈나 소스를 살짝 뿌려주면 맛있게 먹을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이렇게 다이어트에 최고인 음식들을 알아봤는데요. 닭가슴살만 고집하지 말고 오늘 알려드린 음식들로 맛있고 건강하게 다이어트 성공하시길 바랄게요. 우리 모두 건강하고 예뻐지는 그날까지 파이팅!